그녀는 왜 아무 말 없이 떠났을까? 그날도 아무 일 없는 하루처럼 시작했습니다. 아침에 밥을 차리고 연락을 확인하고 정해진 모임에 나가고 늘 보던 사람들과 웃었습니다. 겉으로 보기엔 문제없는 삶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. 이 관계가, 이 생활이 조금씩 자신을 지워가고 있다는 걸. 남편은 말했습니다. 그 정도는 다 참아. 회사 동료는 말했습니다. 너만 유난이야. 오래된 친구는 웃으며 넘겼습니다. 그래도 네가 더 잘하잖아. 그 말들은 모두 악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더 말하지 못했습니다. 설명하면 괜히 예민한 사람이 될 것 같았으니까요. 그녀는 점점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갔습니다. 바보카드는 큰 사건에서 나오지 않습니다. 소리 지르는 싸움도 없고 결정적인 배신도 없습니다. 다만 어느 날 문득 자기 자신에게 묻게 됩니다. 내가 왜 이렇게 조용해졌지? 언제부터 나를 설명하지 않게 됐지? 바보는 이 질문을 외면하지 못한 사람입니다. 그래서 떠납니다. 누군가를 벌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이상 스스로를 잃고 싶지 않아서. 떠난 뒤에야 주변은 말합니다. 갑자기 왜 그랬대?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었어? 하지만 바보의 떠남은 충동이 아닙니다. 오랜 시간 참고 맞추고 이해하고 자기 마음을 뒤로 밀어온 끝에 겨우 나온 한 걸음입니다. 그래서 이 카드는 무모함이 아니라 한계선을 의미합니다. 바보 카드가 전하는 말. 바보 카드는 이렇게 말합니다. 떠난 당신이 이기적인 게 아니라고, 남겨진 사람들이 모두 틀린 것도 아니라고, 다만 이제는 다른 선택이 필요한 시점이었다고, 모든 관계를 버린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다시 선택한 것이라고. 바보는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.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. 이전의 방식으로는 더 이상 살 수 없었다는 것. 그래서 이 카드는 끝이 아니라 여정의 시작입니다. 그리고 다음 카드, 마법사는 이렇게 이어집니다. 이제 당신의 삶을 당신의 손으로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. 이상 Laidi Arcana였습니다.